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쇠무릎이라는 식물을 소개할 건데요. 이 쇠무릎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디가 통통하게 부풀어 올라서 소의 무릎을 닮았다고 해서 한약명으로 우슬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식물입니다. 이 쇠무릎은 우리가 마트에 봄철에, 이른 봄철에 마트에 가면 우리 어르신들 다 먹어보셨을 거예요. 비름나물이라고 하는 그 비름나물과에 속해 있는 식물입니다. 이 쇠무릎은 비름과에 여러 해살이 풀이고 한 90cm에서 1m, 이것은 뭐 영양 상태에 따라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모든 식물은 공산품과 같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영양 상태에 따라서 자생하는 조건에 따라서 클 수도 있고 더 작아질 수도 있는데 1m 이상 큰 것은 제가 본 적이 없고요. 보통 한 1m까지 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슬은 수염뿌리, 이 수염뿌리가 잘 발달된 이 부분을 가지고 뿌리 부분을 우슬이라는 약재로 사용합니다. 자, 지상부는 이렇게 다 말랐는데요. 이 우슬은 영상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채취했으니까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슬은 단면을 보면 이렇게 사각입니다. 뭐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고요. 이 생태를 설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우슬의 단면은 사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이렇게 다 말랐을 때, 지상부가 다 말랐을 때 뿌리 부분만을 채집해서 요것을 이제 잘 말려서 끓여 드시거나 아니면 술에다가 축여서 사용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쇠무릎에는 올레아논산, 글루쿠론산이라는 트리테르페노이드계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고요. 항암작용을 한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식물 스테롤인 시토스테롤과 스티그마스테롤도 함유되어 있을 뿐 아니라 아스파라긴산을 비롯한 다양한 아미노산, 호박산 같은 유익한 물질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쇠무릎의 약리작용으로는 면역을 조절하고요, 항노화작용이 있습니다. 항종양, 항염작용, 항바이러스 작용, 거기에 자궁을 흥분시키는 작용이 있고요. 거기에 기억력을 개선시키는 효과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약리작용이 현대에 와서 밝혀졌는데요. 이 쇠무릎은 중국의 오래된 의서인 신농본초경에서도 동의보감이나 방약합편 같은 곳에서도 동일한 치료 목적으로 사용했던 기록이 있을 만큼 아주 오래전서부터 사용된 약재입니다.
우슬에는 많이 알려진 것처럼 염증이 생겨서 생기는 관절질환 치료에 효과가 뛰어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부인과 질병인 생리통이나 월경불순, 산후복통과 같은 부인과의 질병을 치료하고요. 간과 신장이 음이 허한 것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도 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신장의 기능이 허약해지면 요통이 생기는데 그 요통이 생기는 것을 완화시켜주고 허리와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픈 것을 치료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하여서 소변이 잘 통하게 하고 남자들의 임병, 그러니까 성병이죠. 임병을 치료한 기록도 있고요. 그러니까 몸속에 수분이 많아서 전신이 붓는 수종도 치료하고 피를 토하는 증상, 그리고 코피가 나는 증상에도 사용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처럼 쇠무릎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무릎 관절에 아주 좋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외에도 많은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중국과 한국에서 사용한 역사가 오래되었고 임상으로도 광범위하게 사용하면서 여기에 이제 함유되어 있는 성분 분석과 약리활성에 대한 연구도 다양하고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올레아논산과 글루쿠론산 같은 사포닌에는 뚜렷한 항종양, 항염, 진통 등의 작용이 있고 다당류에는 강한 면역력 증강과 항노화작용이 있는 것으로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을 낮춰주고요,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면서 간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북한에서 펴낸 약초의 성분과 이용이라는 책에서 보면 북한에서는 이 식물을 가지고 피를 깨끗하게 하는 정혈약으로 쓰고 있고요. 이뇨제, 통경약, 여기서 통경약은 생리통을 말합니다. 통경약으로 쓰는데 월경불순이나 어혈 제거에도 쓰였고요. 중풍이나 각기병, 물고임 같은 곳에도 쓰인 기록이 있다는데 이 물이 고이는 부분이 주로 관절 같은 데 많이 고이잖아요. 무릎이나 뼈마디 같은 데 많이 고입니다. 이런 곳에 치료 목적으로 쓰인 기록이 있고요. 풍습성 관절염에 모과하고 율무, 능소화, 으아리 뿌리와 같이 알코올 추출물을 만들어서 사용한 기록도 있습니다. 통경약으로, 그러니까 생리통약으로 쓸 때는 유명한 보혈제 알고 있죠. 제가 씨앗도 나눠드렸잖아요. 당귀 뿌리와 작약, 계피와 함께 사용을 했고 편도염이나 인후염에도 달여서 먹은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약재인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약재 자궁수축작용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임산부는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되고요. 북한에서는 임신 중절약으로 사용한 기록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는 효과 좋은 약재이지만 꼭 기억하실 것은 내 몸에 맞는지는 꼭 확인하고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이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